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 인승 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대의 더뉴그랜드스타렉스 밴 삼 인승 모델입니다. 자, 윈도우 밴이라고도 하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무사고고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차량이라 신차 에이에스도 남아 있고요. 엔진 미션입니다. 연간 세금이 약 십사만 원 정도 나오고요. 리터당 연비는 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을 이천삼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더뉴 스타렉스 밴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맨 위에서부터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미러 조절 버튼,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왼쪽으로는요, 브이디씨 on off 버튼 있고요, 이씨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실주행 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만 사천칠백사십칠 킬로미터, 실주행 거리 보증 가능합니다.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 볼륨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은 에어컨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에어컨은 수동 에어컨입니다. 양쪽 끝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하단부에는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함 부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인승 밴이기 때문에 적재함 엄청 넓고요. 적재함 상태도 이렇게 눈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 적재함 바닥도 엄청 깨끗한 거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엔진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룸은 뭐 당연히 키로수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엔진 소리라던가 딸림 정말 신차만큼 좋고요. 사이사이로 보이는 미세 누유라든가 누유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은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었고요. 타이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도 엄청 깔끔한 상태고요. 타이어도 앞쪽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 외판 제가 쭉 둘러봤는데요. 뭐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차량은 윈도우 밴 또는 뭐 글라스 밴 이렇게도 얘기하는데요. 보통 이 스타렉스 뒤에 적재함 부분이 이렇게 철판으로 올라와 있는 차량들이 많은데 유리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어서 윈도우 밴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보조석 헤드라이트 부분도 엄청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고요. 운전석 헤드라이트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후면부 운전석 테일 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보조석 쪽 테일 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센서 하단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밴 삼 인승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고요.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어떤 것이든 물어봐 주시면 감사히 친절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